옥수파크힐스 일월 이 주차 거래 가능한 매매 시세 바로 보겠습니다. 먼저 이십오 평형은 십삼억에서 십사억, 삼십사 평형은 십오억 오천에서 십칠억 오천, 사십삼 평형은 이십이억 오천에서 이십삼억 정도로 현재 거래 가능합니다. 옥수파크힐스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있으니 궁금하신 매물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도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옥수파크힐스는 삼 호선 금호역 사 번 출구에서 바로 나오면 바로 위치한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또한 자차로도 용산이나 성수 그리고 압구정, 동대문까지 자차로 십 분이면 갈 수 있는 쾌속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 옥수파크힐스는 매봉산 숲세권 입지로 아파트 뒷산 산책로와 매봉산이 이어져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은 힐링단지입니다. 또한 남산까지도 다녀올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단지 내에서 연결된 동우초등학교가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는 건강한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